안녕하십니까. 여수왕갈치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호입니다. 저희 두 번째 배도 들어왔습니다. 예, 지금 들어와서 지금, 예, 지금 손님들 다 내려드리고, 예, 짐을 빼고 있습니다. 예, 보십시오. 아, 아 사모님 그건 뭐예요?
이거 남아서 못 다 담아서.
쿨러에 못 담아서 오늘 다녀온 소감.
네. 네, 정말 행복했습니다.
어디서 왔어요?
대박입니다. 강원도 화천에서 왔습니다.
강원도 화천.
네.
강원도래요.
몇 년 다니다 올해 같은 날 처음입니다. 오늘 같은 날은.
<laughs> 그래요. 예.
정말 사장님 고맙습니다. 선장님도 고맙고요.
아이고, 아이고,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. 이야, 보십시오. 아유, 안녕하십니까. 예, 예, 오늘 다른 소감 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아, 뭐 초저녁부터 꾸준하게 나왔고 밥 먹고 나서부터 새벽 넘어가면서 씨알이 좋아져 갖고 작은 고기는 버리고 큰 것만 골라 담았습니다.
예. <laughs> 와, 또 눌려갖고 대단하십니다. 전부 다 이렇습니다. 이거, 이거 뭐 눌른 작이다, 그죠? 헤헤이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헤헤이. 엄청납니다.
이 밑에 큰 거 많아요.
아, 큰 게 많아요. 어디서 오셨어요?
예?
여기 좀 내려보십시오.
예.
예. 어디서 오셨습니까?
예?
어디서 오셨냐고.
서울에서 왔습니다.
서울에.
예.
오늘 다녀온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너무 뭐 정신없이 너무 어 쉴 뭐 쉴 틈이 없이 계속 잡 어, 계속 잡혔고요.
예.
씨알도 너무 굵어가지고 손맛도 못 봤어요.
이렇게 씨알이 갈수록 굵어지고만요.
예, 삼치도 너무 큰 것들 많이 있습니다.
예. 삼치.
예.
<laughs> 예, 축하드립니다. 아이고, 어마어마하게 잡아버렸습니다. 여수 왕갈치점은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런, 예, 출조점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수왕갈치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호였습니다. 와, 딱 보십시오. 거기 담을 데 없어. 마다리 푸대도 담고 막 이게 보십시오. 헤헤이. 이건 뭐예요? 이 뭔 가만히 그,
다 고기입니다. 다 고기.
우와, 막 이게 <laughs> 할 말 없습니다. 그냥 저 울트라 대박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여수왕갈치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호였어요. 감사합니다. 사무실 가셔가지고요, 얼음 보충하시고 어제 식권 드렸죠? 식당에서 식사하십시오. 스티로폼 박스 사무실 가면 다 있습니다. 모든 게 사무실이 다 있습니다. 가십시오. 우와, 엄청납니다. 구경하시러 오신 분들도 많고 고기를 많이 나오니까 구경하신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